안녕하세요, 르티아입니다. 오늘은 이 핀과 몰드를 사용하여 헤어핀을 만들어 볼게요. 우선 계량을 먼저 해줄게요. 영상으로는 현재 빠르게 섞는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천천히 섞고 있고, 이게 빠르게 저을 경우에는 기포가 너무 발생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천천히 섞어주셔야 돼요. 이제 다 섞어주었기 때문에 화려하게 만들어줄 금색 필름지를 넣어줄게요. 다 섞어주었으면 몰드에 부어주고, 꽃을 넣어줄 건데 이 꽃은 제가 구매한 것이 아니라 직접 말린 꽃이에요. 꽃만 넣어주면 약간 심심해서 초록 색깔 잎도 넣어줄게요. 다 넣어주었으면 이액형 레진을 다시 몰드에 꽉 차게 위에 덮어서 넣어줄게요.
이제 경화를 시켜주러 가보겠습니다. 현재 경화가 완료가 되어서 탈형을 해볼 건데 백 퍼센트 경화가 된 건 아니어서 말랑말랑합니다. 되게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. 이제 뒤집어서 핀이랑 붙여주기로 할게요. 유브이 레진을 발라주어서 그 위에 핀을 올려주고 살짝 경화를 해줘서 움직이지 않게 해준 뒤에 경화를 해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화가 완료가 되었고 생각한 것처럼 예쁘게 나와서 정말 다행이에요. 다음에는 더 예쁜 작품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